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3월 5일 새벽 오랜만에 체험 모드에서 딜러 4명, 탱커 2명, 총 6명의 영웅들의 밸런스 패치가 있었습니다. 지금부터 그 내용 깔끔히 정리해드릴 테니까요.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뿅! 먼저 딜러부터 살펴볼 텐데요. 첫 번째로 겐지, 너프와 버프가 동시에 되었습니다. 먼저 수리검 사용 후 회복시간이 0.75에서 0.68로 감소했다고 하는데요. 지금 보고 계신 것은 체험 모드의 수리검 속도입니다. 이것은 버프가 되기 전인 본 서버의 모습이고요. 확실히 체감이 되죠. 또한 용검의 궁극기 비용은 15% 증가했다고 하는데요. 이 말은 쉽게 이야기해서 이제 궁극기가 15% 더 늦게 찬다는 소리입니다. 수리검 회복시간 버프로 인해 궁극기가 빨리 찰 것을 생각해 궁극기 비용은 너프한 것 같은데 그럼에도 겐지 유저들에게는 희소식이 아닌가 싶은데요. 두 번째로 메이는 버프가 되었습니다. 급속 빙결의 초당 치유량이 37.5에서 50으로 증가하였는데요. 이전의 패치로 급속 빙결 상태에서 치유를 받지 못하게 되면서 답답한 감이 있었는데 좋은 패치인 것 같습니다. 그래도 픽률 최하위인 메이에게 조금은 약한 버프가 아닌가 싶기도 하네요. 세 번째로 파라 역시 버프가 되었는데요. 호버 추진기의 재생률이 35에서 43으로 증가하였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것은 체험 모드의 연료 충전 속도고요. 이것은 체험 모드가 아닌 본 서버의 연료 충전 속도입니다. 확실히 차이가 나죠. 저같이 연료관리 못하고 육군 파라를 시전하는 사람들을 위한 꿀같은 패치인 것 같은데 이번 패치들은 픽률 최하위권 영웅들을 신경 써주는 것 같아서 전체적으로 좋네요. 네 번째로 리퍼 역시 버프가 되었습니다. 투사체당 공격력이 5.5에서 6으로 증가하였는데요. 이전 패치로 7에서 5.5로 감소했다가 아주 약간 버프해준 것인데 얼마나 체감이 될지 감이 안 오네요. 그런 의미에서 패치된 딜러 4명 어떤 느낌으로 다가올지 탱커 패치 내역 살펴보기 전에 체험 모드로 한 판 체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버프와 너프가 동시에 된 겐지부터 해보겠습니다. 좌클이랑 우클 둘 다 버프된 거죠? 그쵸? 확실히 좌클 엄청 빨리 쏘죠? 쓱, 싹, 오케이, 나이스. 아, 근데 궁극기가 늦게 차는 거는 많이 늦게 차는데? 오잉? 어디가? 이런 식으로? 확실히 빨리 쏘고요. 리퍼 궁 쓰려고 하나 본데 이거? 나이스. 다음으로 메이 해볼게요. 메이는 근데 크게 체감이 될 것 같지는 않아. 메이 자체는 딱히 패치할 건 없어 보이는데 왜 이렇게 약하지? 딜량을 살짝 늘려줘야 되나? 아, <laughs> 빨리 차긴 하는데 <laughs> 죽는 건 똑같네요. 파라 해볼게요. 파라 연료관리가 잘 될 수 있을지. 근데 연료관리 잘 되는 것 같기도 하고 평소에 쓰는 영웅이 아니어서 잘 모르겠네. 그쵸? 연료관리 잘 되는 것 같은데 생각보다? 브리기테 왜 여기 있어?
뭔가 평소보다 하늘에 떠있는 기분이긴 한데? 파라는 연료관리가 문제가 아니라 지금 hitscan 나올 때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어. 이런 고지대 이용하면 연료관리하기 좋구요. 이번엔 리퍼 체감해보겠습니다. 리퍼 체감해보겠습니다. 지금부터. <clears throat> 호그 리퍼 밥줄이죠? 아니네요. 죽어라! 이 정도는 뭐 딜량 체감이 되질 않는데? 다음으로 탱커는 2명이 패치가 되었는데요. 먼저 시그마 버프가 되었습니다. 방벽의 재사용 대기시간이 2.5초에서 2초로 감소했는데요. 안 그래도 이전 너프로 답답한 감이 없잖아 있었는데 좋은 패치인 것 같습니다. 최근 저와 함께 옴니니 RPG를 하고 있는 카이스트 친구가 좋아하겠네요. 그쵸? 마지막으로 자리야 너프가 되었습니다. 초당 에너지 감소율이 1.6에서 1.8로 증가하였는데요. 에너지 게이지가 조금 더 빠르게 감소한다는 것이겠죠. 오늘 체험 모드에서 다른 영웅들의 패치들은 납득이 갔는데 자리야 너프는 조금 이해가 안 되는 것이, 최근 자리야가 많이 쓰이는 이유가 자리야가 좋아서라기보다 다른 탱커가 약해서라는 느낌이 강했는데 개인적으로 조금은 아쉽네요. 절대 제가 자리야 유저라서 맞습니다. 탱커 2명의 패치는 또 어떻게 체감될지 체험 모드 또 한 판 해볼게요. 자리야부터 먼저 체험해볼 텐데 게이지 관리가 되냐를 중점적으로 좀 볼게요. 이게 그러니까 이런 게이지 너프 같은 경우는 바로바로 체감은 안 되는데 좀 결과적으로 누적이 되는 좀 형식이니까 스노우볼이 굴러간다고 하죠. 그만큼 이제 궁극기도 결국에는 조금 늦게 차는 결과를 일으킬 거고요. 게이지가 빨리 다는 것 같은데? 그쵸? 플라시보 효과일 수 있으니 조금만 더 해봅시다. 아니야, 확실히 빨리 달아. 느낌이 그래. 아닌가? 아니야, 확실히 빨리 달아. 느낌이 그런 건가 그냥? 시그마 한번 해볼게요. 0.5초 버프된 게 상당히 크긴 크거든요. 그쵸? 이럴 때 딱 먹어주고. 오늘의 체험 모드 패치 내역 살펴봤는데요. 또한 이번 메이의 소소한 버프로 인해 메이를 배워보고 싶으신 분들은 오른쪽 상단에 카드를 클릭하시면 메이 고인물 용사98님이 알려주는 메이 꿀팁 영상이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한번 놀러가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추가로 한국 오버워치 유튜브 채널에 설날 기념 한복 일러스트 영상이 올라왔습니다. 이 한복 메르시는 정말 스킨으로도 나왔으면 좋겠는데 역시 우리의 것 한복이 최고입니다. 일단 이렇게 해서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는 또 더 다양한 소식과 즐거운 컨텐츠로 돌아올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만 부탁드리고요. 그런 다음에 또 만나요. 유바! 그나저나 메이의 급속 빙결 초당 치유량이 증가했는데 초당두부 생각나네요. <laughs> 죄송합니다. 초당두부가 뭐냐면 그 강원도 강릉시 초당동에 있는 두부 맛있습니다.